날강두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
네, 요즘 호날두 선수를 이렇게 부른다고? 예.
네, 맞습니다. 세계적인 축구 스타 호날두 선수가 국내 팬들의 분노를 사고 있는데요.
음.
지난주 금요일이었죠. 그가 속한 팀 이탈리아 유벤투스 팀이 K리그 선수들과 친선 경기를 위해서 한국을 찾았는데요.
예.
이날 세계적인 스타 호날두의 플레이를 직접 보기 위해서 육만 명이 넘는 관중이 몰렸어요.
음.
주최 측에서는 그런데 이날 출전을 안 한 거죠.
음. 그쵸.
네, 주최 측에서는 호날두의 출전을 대대적으로 홍보했고 그래서 많은 축구 팬들이 비싼 티켓값을 지불하고 참석을 한 건데요. 그런데 당초 예상과 달리 경기 내내 호날두 선수는 단 일 초도 출전하지 않은 겁니다.
음. 이게 이제 이거 말만 믿고 여기 가가지고 진짜 좋은 마음으로 간 거잖아요, 사람들이.
그렇죠.
어, 호날두 선수도 보고 축구도 보고.
정말 보고 싶어서 네.
근데 막 늦어지고. 그럼 이게 사람들한테 뭔가 사과나 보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지금 티켓 환불을 요구하는 움직임이 되게 거센데요.
네.
현재 집단 소송을 위해서 이천여 명이 넘게 모였다고 합니다. 근데 실제 이게 티켓 환불이 가능한지가 더 많이 궁금하실 텐데 저희가 손수호 변호사에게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.
네.
들어보시죠.
뮤지컬, 연극 같은 공연의 경우에 공정위가 주인공, 즉 주요한 출연자가 갑자기 교체된 경우에는 이거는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는 그런 기준을 두고 있어요. 호날두의 사십오 분 이상 출전 그 언론 인터뷰 등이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고 또한 계약에 포함된 것으로, 즉 편입된 것으로 볼 수 있다면 그러한 약속을 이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환불 또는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될 수도 있습니다.
네. 이게 속상하고 화나는 게 꼭 사람 간에 이렇게 있을 때도 이게 꼭 돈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. 사실은 태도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, 이게.
맞습니다.
그죠?
네. 애초에 종아리 근육에 무리가 가서 출전을 못했다고 하는 호날두 선수는요.
네. 네.
다음 날 이탈리아로 돌아가자마자 자신의 에스엔에스에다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.
음.
그러니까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런닝머신에서 신나게 달리는 영상을 올린 거죠.
네.
이런 걸 또 보고 많은 분들이 분노를 하신 거고요. 또 Nice to back home, 집에 오니 좋다는 글을 달아서 불난 국내 팬들의 마음에 다시 한번 또 기름을 부은 셈이 된 겁니다.
음.
그리고 유벤투스 감독은요, 기자회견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. 팬들이 이탈리아에서 호날두를 보기 원한다면 항공료는 내가 내겠다. 이렇게 다시 말을 해서 빈축을 샀습니다.
진짜 한 육만 삼천 명이 가야 정신을 차리겠네요.
이탈리아로 갈 준비를.
이 사람은 어 이거 그리고 돈 문제가 아니거든요. 그, 그 와서 경기하기로 했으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가서 플래카드도 걸고 그리고 아이들 데리고 손잡고 간 부모님, 그다음 경기 시작 늦어질 때 그래도 계단 지키고 안, 좌석 지키고 앉아 있을 때 그 사람들의 마음을 좀 이렇게 알아달라는 거잖아요.
그렇죠, 네.
근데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되죠.
무시받는 느낌 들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이거 무슨 뭐 누가 거기 뭐 돈 때문에 지금 이러는 줄 알고 사람들이 사람을 어떻게 보고 이 사람이 지금 있나?
<laughs> 그럼요, 네.
학벌? 그다음 지식? 아, 그것도 문제가 되네. 얼굴? 다음 그만두겠습니다. <laughs> 앵커 그만하겠습니다. 뉴스가 원래 이렇게 이렇게 막 다 지나다닙니까?